안녕하세요. 청정화꽃길입니다. 아, 온도가 춥네요. 예, 여기 남쪽 지방인데도 추워요. 그래, 건강이 조금 안 좋은 관계로 아우 많이 춥게 느껴지네요. 아우, 바람도 대단하네. 예. 자, 여기 우리 사랑초들인데 이렇게 풀밭이에요. 풀만 잎만 무성해요. 토끼 풀밭이야. <laughs> 근데 얘가 지금 꽃을 하나 피우고 있는데 잘 안 잡히네요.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요 아이예요. 노란 꽃인데 지금 한참 피어야 되는데 안 피네요. 그래도 일단 피기 시작하니까 기다려 봐야 되겠죠? 요것조차도 아유, 이렇게 이렇게 풀밭이에요. 풀밭. 아유, 사랑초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네, 그래도 이뻐라 하면서 오늘 꽃이 피었나 한번 둘러보고 있어요. 여기는 이래요. 이렇게 풀밭이에요. 풀밭. 음, 이렇게 풀밭이에요. <laughs> 이렇게 풀밭. 에이, 참 꽃이 피어줘야지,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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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밭이에요. 풀밭. <laughs> 이렇게 풀밭. 이랬습니다. 우리 사랑초가 별로예요. <laughs> 예. 사랑초가 마음대로 안 되네요. 어. 마음대로 안 돼. 이쁘지가 않아. 네, 그래도 일단 이렇게 키워봅니다. 그리고 여기 향기별꽃 이렇게 꽃들이 많이 피고 있어요. 아, 예쁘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꽃봉이 여기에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어, 여기도 꽃봉, 여기도 꽃봉, 여기도 꽃봉, 여기도 여기도 꽃봉, 이렇게 꽃봉. 예, 여기도 꽃봉오리, 여기도 꽃봉오리. 아, 보여야 되는데, 아, 이렇게 보여줘야지. <laughs> 여기도 꽃봉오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우, 세상에 이뻐라, 그죠? 이렇게 별, 향기 별꽃이 이렇게, 아, 여기 보스턴 고사리가 이렇게 향기 별꽃 요 모양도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이렇게, 아우, 이쁘죠? 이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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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우, 이쁘다, 그죠? 이렇게 떡잎 질 건 치고 이렇게 하엽 지는 건 치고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 자, 우리 보스턴 고사리 이 보스턴 고사리 겨우내 이 자리에서 엄청 이봐요. 이렇게 길게 내려와요. 보스턴 고사리가 물을 한 번씩 말려가지고 이렇게 이건 좀 잘라줘야 되겠어요. 이제 자르고 새순 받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나 길어요. <laughs> 이쪽에도 음, 이쪽에 보스턴 고사리, 어, 저기 삽목한 거, 어, 옆으로 지금 이렇게 옮겨서 얘를 지금 이 화분이 오래된 화분인데 여기서 지금 싹 키우려고 그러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 어머 여기 씨앗도 막 나오고 난리네. <laughs> 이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음, 제가 이 무늬 보스턴 고사리를 좋아해요. 고사리 중에서도. 그래서 이렇게 화분 하나 두 개 또 만들어 놨습니다. 음, 그리고 요 안에서 누엘리아가 이렇게 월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막 새순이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고 있죠. 네. 그리고 여기 나비라, 나비란도도 이제 새로 이제 자리 잡은 애. 여기는 더피 고사리인가? 아, 더피 고사리. 요렇게 그때 영상에 보면 싹 자른 거 있어요. 그, 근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 살아났어요. 여기서 이렇게, 어, 몸조리 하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요 포체리카, 포체리카도 여기서 지금 몸조리 중이에요. 근데 이렇게 생글생글하게 이렇게 몸조리 중이에요. 어우, 이쁘죠? 어, 뭐 새순 봐봐요. 여기 군. 요걸 다 잘라줬었거든요. 요렇게. 아이고, 보스턴 고사리가 막 요렇게 중간중간 여기를 다 잘라줬었어요. 그랬더니 여기 사이사이 요렇게 요런 데서 이렇게 새순이 나와요. 어머, 언뜻 보면 돈나물 같기도 하네. 아, 이거 먹으면 되나? 안 되겠죠? <laughs> 음. 그리고 또 여기저기 사랑초 씨앗들이 이렇게 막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나고 있어요. 무슨 꽃, 무슨 꽃이 필지를 몰라요. 음, 음, 여기 이렇게 하, 이봐요. 이게 햇빛을 찾아서 이렇게 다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아유, 세상 이뻐라. 이봐요. 오, 이쁘죠? 하, 이뻐, 이뻐, 이뻐. 이리 봐요, 이봐요. 이게 향기도 참 좋아요. 아, 좋다. 음, 좋다. 자, 이렇습니다. 아유, 이뻐라. 그죠? 한들한들 햇빛 찾아서 막 뭐 고개를 있는 대로 내밀어 가지고 <laughs> 요렇게 위에 올라가지고 요렇게 피면 얼마나 이뻐. 그죠? 음. 그래도 요거, 요 상태도 이뻐요. 음, 이 상태도 이뻐. 이렇게, 예, 있고요. 또 이쪽에 또 여기 보스턴 고사리예요. 요 고사리도 참 잘 크다가 다 죽었었어요. 노랗게 물이 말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얘들을 다 정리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성장시킨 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밥이 많아요. 어, 세상에. 빡빡하게 커가지고 이봐요. 이렇게 빡빡하게 컸어요. 여기서도 지금 새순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음, 요거를 갖다가 좀 포기 나누기를 해야 될지, 음, 일단은 이대로 다 둡니다. 일단 이대로 놔두고요. 그리고 요, 요, 요 무슨 고사리더라? 아, 이거 고사리 이름 잊어버렸다. 어, 어쩌겠노. 얘도 그 참 멋있는 고사리예요. 이렇게 색감도 진짜 멋있고, 음, 얘도 처음에 구입을 했는데 키울 줄을 몰라가지고 다 망가졌다가 다시 또 이렇게 자리 잡은 거예요. 완전 숲을 이뤘죠? 여기 이렇게 새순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우, 이파리 멋있죠? 이봐요, 이파리. 어우, 멋있어. 얘는 어머, 여기 새순, 새순이 막 이렇게 있네. 아우, 이파리가 큼직큼직하니 존재감이 확실해요. 보스턴 고사리, 보스턴 고사리도 존재감 확실하잖아요. 예, 여기서 여기 새순 좀 봐. 고개 숙이고 있는 것 좀 봐. 예, 예, 예. <laughs> 고개가, 고개가 숙여져. <laughs> 얘를, 얘를 좀 앞으로 빼야 되겠네요. 그죠? 음. 그리고, 아, 얘가 뭐더라? 얘 이름이 뭐 있는데? 얘도, 얘도 이렇게 있어요. 얘도 이렇게 크고 있어요. <gasps> 어머, 여기, 여기 새순이 막 엄청 올라오네. 얘 봐요. 그죠? 어, 근데 얘는 뭐지? 왜 여기서 자라고 있지? 네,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음, 내가 제일 잘 못 키우는 아, 얘. <laughs> 여기서, 어, 여기서 좀 성장했다. <laughs> 예, 얘들은 지금 그 뭐죠? 무슨 무궁화더라? 그건데 실내에서 있을 때는 잘 크더만 일이 나오니까 얘가 좀 몸살을 하네. 이렇게 잎이. 근데 옆에 있는 애는 엄청 잘 크네요. 왜 그러지? 그 같은 위치에 있거든요. 별로 차이도 안 나요. 그리고 얘는 나비란. 어, 나비랑 또 물을 안 줬더니 이렇게 하엽이 지네. 이렇게 끝이 다 말랐네요. 미처 물을 안 줬더니. 그리고 어, 좀 한번 다 잘라줬었어요. 요 새순들이. 근데 얘들이 이렇게 또 올라왔어요. 지금 꽃을 피고 이쪽은 꽃이 폈다 치고 피려고 준비하는 애도 있고, 여기는 지금 꽃을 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대단하죠? 음, 이렇게 멋들어지게 이렇게 한쪽 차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쪽 차지하고 있어요. 이쁘죠? <laughs> 어, 이 보스턴 고사리를 어떻게 빼야 되겠다. 그죠? 보스턴 고사리가 음, 저기 있어서는 안 되겠는데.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멋지게 크는데 여기 여기 이렇게 있을까? 여기 있을까? 어, 여기 괜찮다. 어, 나비나는 조금, 음, 여기 나비나니 좀 햇빛 따라 좀 움직였거든요. 어, 여기 괜찮다. 그죠? 여기 괜찮네. 여기, 여기다는 음, 여기서, 여기서 잘 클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파리 봐, 무늬 봐, 무늬 보스턴 고사리. 근데 얘는 왜 노랗게 나오지? 그죠? 이거 아시는 분? 저 그냥 키우기만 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이쪽에는 노랗게만 나오고 이쪽에는 무늬가 있네요. 어, 이것도 뭐 변이가 오나? 그리고 요 아이는 찌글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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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찌글탱 찌글탱 <laughs> 찌그러졌어. 어쩌겠노 얘를. 음, 찌그러졌어. 그냥 얘를 어짜게 어짜고 이렇게 옮겨주고 얘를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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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리 옮겨줬어요. 얘 자리 옮기고 이렇게 옮겨줬어. 조금 얘가 눌리네요. 여기 위에가. 그래서 이렇게 옮겨줘 봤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음, 얘가 왜 무늬가 없지? 음, 이렇게 우리 보사, 고사리 종류들 있고요. 얘가 이리 왔네요. 이리 오고 우리 향기별꽃. 아유 이쁘다. 이렇게 향기별꽃. 지금 요 안에서는 무슨 싹들이 많이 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싹들이 무슨 무슨 뭐 산악초도 있고 무슨 제가 무슨 꽃씨를 많이 뿌렸어요. 근데 음, 아파트 베란다는 잘 안 돼요. 그래도 늦게 나는지 나고 있네요. 여기저기 새순들이. 음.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여 고사리존들 요렇게 있습니다. 이쁘죠? 고사리존들. 싱그러워요. 겨울에서도, 겨울도 여기서 이렇게 잘 사네요. 이 자리가 괜찮네요. 음. 자, 오늘은 좀 어, 제라늄이 아닌 고사리 쪽으로 어, 영상을 남겨보았습니다. 두서없이 <laughs> 어, 수다 막 해봅니다. 어. 우리 아는 지인이 해볼까 해볼까 고민이 많던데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니까 솔직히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인생은 단순한 데서 오는데 음, 그냥 음, 과감히 용기 내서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laughs> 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건강이 중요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음, 다음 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